오, 케이 오, 오 와, 저기다! 저기다. <웃음> 넉살! 넉살! <웃음> 윤하 <웃음> 비밀번호 486. 실패. 어? 도현! 도현! 틀렸어요. 혹시나. 혹시나 윤하 486? 실패. 차은우. 그냥 윤하 비밀번호. 없어요, 뒤에? 비밀번호... 잘생긴 김동현인데? 없어요. 진짜로. 실패. 자, 힌트 들어가요. 힌트 들어갑니다. 태현. 키. 피오, 한혜, 은우, 어. 산하는 네. 경험이 있습니다. 어? 연습생! 차은우. 네, 있어요. 아, 차은우가 빨랐습니다. 차은우! 유나... 데뷔? 슬프다! 아, 동 아. 그룹? 슬프 어? 데뷔? 슬프다! 다 했잖아, 자, 여러분. 가수 알람 맨첫 단계 뭐예요? 아, 어, 오! 동현 오디션! 동현이 조금 빨랐습니다. 어, 유나! 이름을 얘기 안 하셨고. 동현 유나! 양보냐, 준냐 양보. 냐근 나왔는데. 그데현 씨. 보자고한나같에서 그릇 좀보자 그릇. 도현 씨. 어. 그래. 그릇으로 한보자 진짜 그릇 한번보자 진짜 맛있어요. 나같으면안빼는다 아, 하나, 아, 이거. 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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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면접. 실매. 박살. 실매. 더한 양반이네, 정국 넉셀! 스리 윤하! 투! 오! 서류신자라고 해. 디션 정답! 아, 정답! 정답! 윤하의 오디션. 오. 아, 딱 이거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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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자, 이렇게 해서 타르트만 가져갑니다.